역사의 그림자 속에서 사라진 삼별초의 최후는 여전히 많은 이들의 상상력을 자극합니다. 고려 무신정권 말기, 몽골의 침략에 맞서 끝까지 저항했던 군사 집단, 삼별초. 그들이 강화도에서 진도로, 다시 제주도로 옮겨가며 벌였던 항쟁은 단순한 반란이 아니라 고려의 독립을 지키려는 마지막 불꽃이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제주 함락 이후입니다. 1273년 고려와 원의 연합군에 의해 제주도에서의 마지막 저항이 끝나고 나서 삼별초의 일부는 자취를 감춥니다. 이들이 모두 전멸했을까요? 일부 기록과 민간 전승은 다른 가능성을 암시합니다. 일본의 류큐국, 즉 현재의 오키나와와 관련된 흥미로운 전설이 하나 있습니다. 오키나와 북부 나키진성 지역의 구전과 고고학 유물에는 한반도계 이주민의 흔적이 남아있고, 이들이 오랜 세월 지역 지배층으로 자리 잡았다는 주장도 있습니다. 특히 13세기 말 갑자기 등장한 정교한 한식 무기나 방어 축조 기술은 삼별초와 같은 훈련된 군사 집단의 이주 가능성을 떠올리게 합니다. 또한 조선왕조실록과 일본 사서 류큐국지에는 고려인 후예들이 류큐에 정착해 살고 있다는 식의 기록도 전해집니다. 삼별초가 단순히 항쟁 세력이 아닌 해상 이주 집단으로 변모했을 가능성을 열어주는 대목입니다. 물론 결정적인 사료는 없습니다. 하지만 삼별초는 오키나와로 갔는가라는 질문은 단순한 역사적 호기심이 아닌 동아시아 바다를 무대로 펼쳐졌던 우리 민족 저항의 확장 가능성을 상징합니다. 역사란 기록된 사실만이 전부가 아닙니다. 지워졌지만 남은 흔적, 그 조각을 잇는 작업이 지금 우리가 해야 할 일입니다. 구독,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